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터키와 인도네시아가 얼마 전에 이슈가 되었던 칸 계약건 있잖아요. 그 건과 관련해서 진짜 계약이 됐다, 이런 소식을 알려주셔서 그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칸의 내용 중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터키 현지 매체인 터키투데이의 기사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좀 알려드릴 사항이 있는데, 자, 이건 터키 매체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점은 감안을 해주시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미 해프닝이 한번 있었어요. 그 유월 초쯤에 인도네시아와 터키의 칸 계약과 관련해서 또 내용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인도네시아는 이걸 엠오유라고 그랬고, 터키는 조만간 정식 계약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실제 계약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서로 간의 입장차가 알려지면서 뭔가 좀 어색한 이런 분위기가 흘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고 인도네시아 측에서도 관련 뉴스가 나올 거예요, 아마. 그때 인도네시아 측 이야기도 들어봐야지 이게 정말 정식 계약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토요일 날 제십칠 회 아이디에프 이공이오가 터키에서 열렸습니다. 예, 방산 전시회 이런 거죠. 자, 그 자리에서 인도네시아와 터키가 칸의 마흔여덟 대 전투기 구매 계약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알려집니다. 그래서 이번 계약은 터키 공화국 역사상 가장 큰 방산 수출로 터키의 현지 매체들이 이 내용을 앞다투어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몇 년간 쭉 이슈가 있었던 내용이기도 하지만 계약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인데요. 이 계약 규모를 보면요, 약 백억 달러, 한화로 약 십사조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런데 저는 항상 이 인도네시아의 계약건을 보면 느끼는 게 이거예요. 아니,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동안은 몇천억도 못 내서 뭐 팜유를 준다고 하질 않나, 아니면 뭐 장기 할부로 좀 해달라고 그러지 않나, 좀 다소 어이없는 그런 요구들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 칸 계약을 하면서 이 계약 금액이 십사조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대한민국에 대한 인도네시아의 이 자세가 적절하지 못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와 관련된 계약 기간은 약 십 년 백이십 개월이다 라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아직 칸이 개발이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인도 기간은 뭔가 넉넉히 잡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계약 서명식에 참석한 당사자가 누구인가, 이 내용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만 보면 아, 정말 계약을 진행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터키 쪽에서는 그 터키의 방사청 청장인 할룩 괴르군이 참석을 하고, 그 밖에 뭐 터키의 국방차관, 그리고 타이의 이사회의 의장과 사장이 이제 참석을 하고요. 인니 측에서는 국방장관 샤프리 샴수딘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봤을 때 올만한 사람들은 다 왔습니다. 즉, 이 내용이 정식 계약으로 진짜 이루어져도 뭐 손색이 없을 만큼의 좀 고위급 인사들이 와서 계약식에 참여를 해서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몇 가지 기타 사항들이 있는데요. 터키 방위사업의 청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칸은 이미 국산화율이 팔십삼 퍼센트에 도달을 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봤어요. 앞으로 양산에서 국산화율이 팔십삼 퍼센트인지 아니면 현재 이미 팔십삼 퍼센트인지. 근데 기사에서는 정확하게 현재 국산화율이 팔십삼 퍼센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잘 모르니까 조금 저는 의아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엔진 문제, 이 엔진을 국산 제품으로 뭐 계산을 했는지 또 금액 베이스의 계산인지 이런 내용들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이게 뭐 백 퍼센트 맞다 이렇게 믿기는 좀 어려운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맨날 하는 그 형제국가 드립 이번에도 이야기를 했고요. 인도네시아는 형제국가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 규모가 상당히 크잖아요. 그래서 기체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의 산업 기반 이런 시설들을 지원을 하고 생산 기술 그리고 설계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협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기 계약 말고도 터키의 조선소와 인도네시아가 호위함 계약도 체결을 했다, 이런 사실도 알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 이전 공동 생산 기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피티디아이와 피티레드 이 업체가 기술 이전과 공동 생산 기업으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피티디아이는 뭐 잘 알고 있잖아요. 피디레드는 이게 제가 뭔지 몰라서 한번 찾아보니까 인도네시아의 뭐 방산 기업은 아니고 자동차 그리고 오토바이용 알루미늄 라디에이터를 생산하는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쿨링이나 냉각과 관련된 이런 제품에 있어서 공동 생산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터키 현지 매체가 전하는 칸 마흔여덟 대 계약에 관한 내용이고요. 이제 인도네시아 쪽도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인도네시아의 현지 매체 쪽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좀 기분이 그렇죠. 뭔가 갈 듯 말 듯한 이 항상, 그죠? 화장실 가서 뭐 안 닦은 느낌. 자, 그러나 이게 또 사업의 한 영역이기 때문에 기분 가는 대로 또 칼질을 팍팍 할 수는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인도네시아가 터키의 칸을 마흔여덟 대를 구매 계약을 했다, 터키의 현지 매체를 통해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